이제 좋아졌으니 비타민C 그만 먹고 싶어요. 음식들 또는 뭐 각종 과일을 통해서 먹는 것만으로 비타민C를 충분하게 섭취할 수 있는가라는 거죠. 비타민C와 기타 각종 영양소들을 제대로 먹지 않았기 때문에 다양한 질병을 얻었고, 소화가 제대로 안 된다든지 당뇨가 있다든지 혈압이 있다든지 각종 질병들을 얻게 되었을 것이다. 그리고 또 쉽게 감염이 되어지고 감기에 걸리면 잘 낫지도 않고 기타 등등 많은 예, 문제점을 야기를 시켜왔다라는 건데, 음식으로 필요한 영양 성분을 충분하게 섭취하기가 어렵다. 충분하게 먹더라도 충분하게 흡수가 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은 노화와 함께 점점 흡수 능력도 떨어져 있다. 대사 속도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영양 부족이 일어나고 영양 부족으로 다시 아파간다. 이런 일이 벌어진다라는 거죠. 착각을 하지 말아야 되는 게 뭐냐면은 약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약물은 먹다가 말아도 됩니다. 먹다가 말아야 되는 거죠. 약은 계속 먹으면 오히려 문제가 발생한다. 그래서 열심히 챙겨 먹자라는 거고요. 비타민C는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